자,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십삼 주 이 편입니다. 그래서 아, 호텔리어 감정노동에 대한 제안 논문 마지막 종합 정리하고 본 교재 인력관리 진도 들어가면서 어, 호텔 하나, 롯데호텔, 롯데호텔 채용하고 관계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설명을 하는 그런 식으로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아, 뭐 바로 연결이 되시죠? 뭐 이 편이니까. 자, 본 연구는 호텔리어의 감정노동, 노동에 대한 치유를 위해서 심층 인터뷰 방식으로 사례를 들었고요. 문제점 해결 방안을 대한 조사를 했어요. 각 특징을 가진 삼 개 호텔을 대상으로 질문 두 가지를 했죠. 그래서 서로 다른 부서의 내용을 분석해서 대표적인 다양한 감정노동을 도출해서 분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 표 삼에 영어로 정리해 놨고요. 요거에 대한 설명을 이제 종합적으로 드리는 겁니다. 자, 분석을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프론트 데스크를 대상으로 한 첫 번째 호텔에서는 예약 전화에 대한 상황, 로비, 고객에 대한 문의, 객실 고객의 애로사항 등이 그 호텔리어 당사자에게 감정노동으로 나타난 거죠. 그 직원은 모욕감까지 느꼈다고 하고요. 우울증, 스트레스까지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상담을 해준 이 분은 직원의 트라우마의 해결과 호텔 조직 교육 프로그램 방안을 제시하였죠. 그리고 다음으로 두 번째 호텔이죠. 두 번째 호텔 레스토랑 지배인이 직원하고 그 이야기를 나눈 사례를 볼까요? 어, 그, 직원, 그 손님이 직원의 목소리에 대해 시비를 거는 거죠. 참 스트레스죠. 또 뭐, 어, 무시하거나 어떤 메뉴, 이거는 고의적인 약 돌리는 것 같고 말이야. 이런 불만들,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호텔리어의 감정노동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좀 인격적으로 기분이 나빴다. 또 화도 났다. 그래서 결국은 건강까지 다쳐서 약도 먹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상담자는 어떤 얘기를 해줬느냐. 서비스 절차에 대한 설명, 레스토랑과 조리 관계들, 그다음에 선별에서에 대한 조언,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해줬다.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호텔의 사례를 보면 연회죠, banquet. 고객의 강압적이고 좀 명령적이고 막 반말도 하고 막 이런 게 스트레스 받은 거예요. 그래서 감정노동이 나타난 거죠. 직원은 의욕이 좀 상실되고 번아웃, 힘이 빠지고 직무 불만족, 그다음에 아 그만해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 갔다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 담당 매니저는 이 직원한테 취미를 해봐라. 문화생활을 제시하기도 하고 화합하는 분위기 등을 유도로 제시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실질적인 인터뷰를 한 상황, 그 다음에 해결자가 노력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 논문 전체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좀 더 공격적인 방안이 없느냐, 이걸 제가 얘기를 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도움이 된다고 한다면 어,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어, 추후에 호텔에 가서 어떤 고민이 있으면 이런 제가 제시하는 결론을 잘 듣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심층 인터뷰 결과를 종합하면 호텔의 고객 서비스 경험을 한 임직원은 후배 호텔리어들에게 감정노동에 대한 호텔 상품과 서비스 절차의 설명, 고객 서비스 과정에서 있을 수 있는 고통이라는 인식, 선배로서에 대한 조언, 분위기 전환, 교육 프로그램 제공 등이라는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있죠. 고객에 대한 스킬과 서비스 과정에서 경험을 바탕으로 호텔 조직 내의 스트레스와 심리 상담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현재 호텔에서는 이렇게 하고 있고요. 현재 오 성급 호텔에서는 실제로 심리 상담 센터를 운영해서 전담 인력이나 간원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파이브 스타 호텔은 잘 돼 있어요, 사실은. 그러나 개인적으로 어떻게 더 도와줄 것이냐가 제 관심이죠. 예. 직원이 부서 내 절차를 거쳐서 문의를 하면 사전 검사를 거쳐서 상담을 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고 있죠. 최근에는 호텔 외부의 체험활동과 같은 새로운 프로그램들이 제시되고 있는 단계로 발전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러나 본 연구의 조사 분석에서 나타난 분석의 결과에서 보면 공통적으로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 획일적인 프로그램으로 사후적인 대처가 가장 큰 문제라고 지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일이 터진 다음에는 해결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사전에 아주 세심하게 예방을 해준다면 얼마나 고맙겠어요. 모든 고민이 쌓이고 시간이 지나면 지속적인 트라우마로 마음의 상처가 생기고 자기를 비하하고 자존감이 떨어지고 비관적인 생각도 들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고 예민해져서 분노가 막 커지는 경우가 이런 경우잖아요. 그래서 불안감도 커지고 동료, 가족, 타인과의 관계도 싫어지고 뭐 사람도 좀 멀리하게 되고 좀 폭식하게 되고 또 담배 피고 뭐 술도 많이 먹고 이런, 이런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게 가서는 안 되겠죠. 자, 결국 회사 생활에서 감시를 받는 것처럼 수동적인 되고 어떤 사람은 뭐 굉장히 기피증도 막 이래요. 그렇게 가면 안 되죠. 감정노동이 호텔 조직에서 이처럼 중요한 문제도 대두된다고 할 때 사전에 예방되는, 사전에 예방되는 차별적인 프로그램이 전환이 요구됩니다. 그리고 개인의 심리적인 상태의 초점으로 개인적으로 이런 세심하고 정기적으로, 정기적으로 다가서는 치유 방안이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따라서 본 연구의 결과를 바탕으로 호텔리어의 감정노동에 대한 해결 방안의 시사점 다음과 같다. 첫째, 심리적 치유에 대한 명확한 인식이 필요하다. 호텔의 상품 정보, 신속한 서비스, 매뉴얼 실행에서 발생하는 고객과의 불만족이라는 관점이 아니라 개인의 감정이 상처로 나타나는 특수한 상황이라는 점을 파악해서 교육이기보다는 치유의 관점으로 굉장히 인간적으로 진실하게 다가가자는 거죠. 대충 하지 말고 치유의 개념으로 명확한 관점 우선이 되겠다. 현재 호텔에서 진행하고 있는 상담 프로그램의 변화가 요구되는데 전문 심리 상담자가 배치돼서 형식적인 뭐 자가진단 테스트, 이렇게 준비된 해결 방안보다는 개별적인 고충에 필요한 충분한 상담이 전제되어야 된다. 그리고 사전에 담당 부서에 보고돼서 자신이 감정노동이 알려지는 것보다 어떤 절차를 밟아서 만나게 되면 주위에서 뭐 오해할 수도 있잖아요. 제가 어디 아프다 이러지 않고 알려지지 않게끔 내가 개인적으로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면서 만나게 달라. 그러니까 뭐 조직 내에서 뭐 결제받고 뭐 하고 뭐 하고 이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런 결제 과정 속에서 주변에서 다 알게 되고 오해를 살 그럴 필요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일 대일로 도와달라는 거죠. 그래서 진행이 되면 좋겠다. 비밀이 유지되는 편안한 상담이 진행이 돼야 하죠. 그리고 사후적인 만남이 아닌 사전에 정기적으로 현장을 먼저 찾아가는 상담 서비스 시스템으로 전환돼서 예방이라는 개념이 구축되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지금 얘기하는 것은 저희 주장이에요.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심리적인 고민은 개인적으로 성격과 부서의 특성에 따라 자연스럽게 치유되기가 어려운 점을 이해하고 각 상황에 따른 차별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둘째, 정서적인 기능을 활성화하는 감정노동 프로그램이 전환이 돼야 된다는 거죠. 호텔 조직 내에서 자신의 경험을 가지고 개인적인 타인을 설득해내는 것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아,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직업 환경이나 고객의 상, 아, 성향도 서로 다른 환경에서 발생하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서적인 개별 심리에 접근하는 게 필요하죠. 상황도 틀리고 사람도 틀린데 이게 굉장히 세심하게 정서적으로 하나하나를 좀 보살펴 주자는 얘기입니다. 최신 치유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접목해서 실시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투사검사라는 치유 도구를 활용해서 내면의 우리 마음의 깊은 분노, 억울함, 고립감, 슬픔, 좌절 이런 감정의 어떤 스트레스, 어떤 찌꺼기 이런 것들을 싹 좀 청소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바라는 거죠. 호텔리어도 직원이기 이전에 자기를 이해하고 자기를 수용하고 소중, 내 자신이 소중한 거 아닙니까? 나보다 소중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자기 자신이 제일 중요한 거죠. 자립적인 역량을 강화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리고 분노 조절 도구를 활용할 필요가 있다. 이런 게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이런 걸 한번 해서 치유로 갔으면 좋겠다는 거죠.
물론 고객이 잘못된 원인에 의한 발생된 감정노동이라고 제도적인 매뉴얼적 방법에 의해 수정이 되어야 하지만, 물론 뭐 업무적인 매뉴얼 있죠. 매뉴얼. 그거대로 해야 되지만 그거 갖고는 부족할 수가 있다. 결국 완벽한 해결이 힘들다고 할 때 자기 자신의 행복과 건강을 위해서 감정을 재해석하고 좋은 에너지로 바꾸는 것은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내 감정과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 어렵고 올바른 감정을 위해서는 증진된 어떤 그런 분노 이런 것들을 어떻게 조절할 것인가 하는 사회적 기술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상황에 대한 대안을 찾고 스트레스 해소 방법 등을 개인의 어떤 내면 세계로부터 사색을 해서 생각을 해서 자기 자신의 행복을 위해 생존할 수 있는 그런 합리적인 수단을 체계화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셋째, 감정노동은 결국 건강의 문제입니다. 결국은 정신의 문제가 아니라 몸이 다치면 안 되는 거죠. 이건 최악입니다. 어떤 상황이 있어도 자기 자신의 건강을 해쳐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자기 자신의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회사 생활하면서 건강 잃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건강 제일 중요합니다. 건강. 그래서 우리 지금도 비대면 수업 하잖아요. 그러니까 회사 생활도 마찬가지. 건강을 잃으면 안 됩니다. 건강. 감정 노동자들은 자신의 환경에 예민하고 대인관계에서 소외감과 긴장감으로 개인적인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직무에 몰입하여 신체적으로도 쉽게 소진됩니다. 소진, 번아웃, 힘이 빠지는 거죠. 단순히 분위기 전환을 위한 단합대회, 공연 관람, 체험 등으로는 근본적 해결이 어렵습니다. 보다 근본적인 해결을 위한 해소, 이거는 없애는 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스트레스 완화를 위한 운동법, 또 색채, 색깔, 어떤 기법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소개해서 먼저 어떤 자기 방어 훈련 같은 거 있습니다. 그런 기법들을 좀 해주고, 또 유산소, 우리 건강에 대한 어떤 생, 생체 리듬 이런 것들, 그래서 보다 적극적인 이런 자세, 열정적인 체조 스텝이라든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도입해서 회사에서도 운동도 할 수 있는 기법 같은 거, 이런 거, 시간도 내어주고 회사 내에 공간도 주어주고 이런 거 해야 됩니다. 이런 거. 해소를 해야 됩니다. 해소. 에너지를 발산해야 돼요. 다음은 라틴 댄스 같은 거 좋지 않습니까? 룸바, 뭐 삼바, 자이브 이런 거. 이건 아주 건전한 댄스죠. 이런 거. 그 다음에 여러 가지들. 그 다음에 또 에어로빅도 좋지 않습니까? 자기가 원하면 이런 시간을 내서 회사 내에 대한 직원에 대한 배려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건강 우선입니다. 건강. 직원의 건강이 없어지면 회사는 무너지는 겁니다. 앞으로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아, 과거에는 아, 그 직원이 회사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직원이 잘해야 회사가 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나라가 현재 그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거꾸로 또 선진국이 됐잖아요, 여러분들. 어, 코로나 때문에 거꾸로 위기가 기회로 코로나 K 방역 민주주의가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요구하는 것은 뭐냐, 리더십이 먼저 찾아가고 소통하고 투명하고 이런 리더십이 있단 말입니다. 이런 것들을 호텔에서도 받아들여서 직원을 정말 이렇게 소중하다 이렇게 비용으로 보지 말고 정말 진실한 사람으로 보면 이런 감정노동 이런 거 다 없어지지 않을까 이런 바람을 한번 가져봅니다. 그리고 고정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운동이죠, 운동, 운동. 실내 환경에 맞게 고정시켜서 여러 가지 운동도 할 수 있고요. 아, 뭐 신체 조건에 맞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또 음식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복지 같은 거, 음식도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보라색과 붉은색을 띠는 음식 좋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다못해 호텔에서 이렇게 복지 식단, 식단을 짜더라도 좀 배려를 해서 칼로리만 따지지 말고 조금 더 예전에는 어, 양, 그죠? 그다음에 질, 그다음에는 아, 뭐 웰빙, 그다음에는 영양소, 뭐 칼로리 같지 않습니까? 지금은 뭐예요? 지금은 뭐예요? 스트레스 해소, 스트레스 해소. 식단에서도 스트레스 해소. 그래서 자꾸 발전해야 돼요. 직원을 위해서 발전을 해서 식단, 뭐 운동까지도 모든 게 컨셉이 바뀌면 다 바뀌게 된다. 호텔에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음식도 항산화 작용에 도움이 되니까 신경을 쓰자. 그러니까 너무 매니저님을 의존하지 말고 하나하나 전부 다 컨셉이 바꾸면 밥 먹는 것까지, 운동하는 것까지, 노래 부르는 것까지, 춤추는 것까지 다 바꾸자는 거죠. 그래서 호텔리어들을 정말 사랑해달라. 이렇게 하는 거죠. 넷째, 색깔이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의 기법입니다. 색채 등을 활용해서 실제적인 호텔리어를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보라색, 붉은색, 노란색, 주황색으로 식탁을 꾸미면 채도가 높은 따뜻한 색깔이 우리에게 신경을 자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다못해 작은 것까지 전부 색깔까지도 하나하나 다 신경을 쓰면 좋겠다. 그래서 식욕을 돋군다고 합니다. 안정적이고 침착한 분위기를 위한다면 푸른색 계통의 그릇에 음식을 담아내는 것도 좋고요. 또한 옅은 초록이나 남색으로 공간을 이렇게 단장하면 벽지 같은 것도 온화하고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가 있죠. 미국의 플로리다 대학교의 생명과학과가 발표한 보고서를 한번 제가 살펴봤습니다. 거기에 의하면 초록색을 볼 기회가 많은 사람이 수명이 길다고 합니다. 그리고 혈압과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심장 이렇게 심장 박동수도 일어날 확률도 안정적으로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 어, 등산 같은 거 많이 가잖아요. 등산, 자연을 많이 봐라. 그 다음에 우리 그 어, 교차로에서도 파란색, 직진 방향 색깔이 초록색이잖아요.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물론 아직까지 뭐 어리고 뭐 건강에 대한 신경 안 쓴다 하지만 그래도 사전 예방적으로 습관적으로 시간을 내서 색채를 활용하면 도움이 되고요. 특히 호텔에 들어가 스트레스 받을 때 거꾸로 활용을 해서 어, 들에도 나가보고 나무를 바라보고 하다못해 이렇게 그런 색깔을 활용해서 마음을 좀 진정시키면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죠. 하늘색은 어, 천연의 어, 진정제로서 불안과 초조함을 완화시켜준다. 하늘 많이 보세요. 하늘. 하늘이 어떤 하늘색이죠. 하늘, 하늘색. 하늘 많이 보세요. 그래서 우리 주위에도 할 게 많아요. 마음을 침착하게 하고 시선을 돌리면 여러분 스트레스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거를 호텔에서, 회사에서 체계적으로 하자는 거예요. 체계적으로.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미국 아, 샌프란시스코 대학교의 또 하나의 사례를 볼까요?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에게 남색 광선의 상자 속에 다리를 넣었습니다. 이거는 뭐 치료보다도 색깔과 된 관계인 게 치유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통증이 완화되었다고 합니다. 참 어, 재밌는 얘기 아닙니까? 치료가 아니고 색깔에 대해서 치유가 되는 어떤 감성적 부분이 실제 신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래서 호텔에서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줬으면 좋겠다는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분색의 경우도 훨씬 친절하고 따뜻한 이미지로 변환한다. 이런 생각, 이런 연구가 있는 거죠. 그다음에 영국의 브리스톨 대학교의 실험을 또 보면 색채를 활용한 깊은 심호흡, 심호흡, 우리 호흡에서 마음이 편해지고 심리적인 안정을 찾는다는 연구가 실험자 중에 구십일 퍼센트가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대단한 겁니다. 피실험자의 구십 퍼센트가 그렇다고 한다는 것은 우리가 신뢰할 만한 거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실제적으로 호텔에서 호텔리어 감정노동을 위해 적극적이고 다양한 효과적인 활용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적극적으로 도입해서 해보자는 거죠. 말로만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자, 물리학에서 여러분들 열역학 법칙이 있습니다. 제일 법칙, 이 법칙, 삼 법칙 있죠. 이 세상은 에너지가 보존된다. 우리 뭐, 뭐 물리학 시간 아닌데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배웠죠? 물리학. 잘 보세요, 물리학. 시간이 지남에 따라 품질은 저하되고 정보가 전달됨에 따라 오류가 발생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물리학적으로. 그렇잖아요. 에너지가 그렇게 되죠. 물론 전체적인 총량은 같지만 마찬가지로 고객을 대하는 호텔도 현상적으로는, 현상적으로는 화려한 현상이 존재하지만 서비스 과정에 들어가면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그렇잖아요. 어? 물리학과 똑같은 겁니다. 사람의 이 과정 속에서도 우리는 힘들어서 힘이 빠질 수 있는 거예요. 완벽하기 어렵고 여러 가지 의사소통과 직무관계 속에서 자신의 올바름이 관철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럴 수 있는 겁니다. 물리학뿐만이 아니라 인간사도 그렇다. 우리 인정하자. 그렇다면 어떻게 즐겁게 살 것이냐. 이것이 이제 여러분들의 자세와 긍정적인 어떤 그런 해결을 찾아야 돼요. 따라서 호텔은 더욱 세심한 호텔리어의 개인적인 심리적인 치유를 위한 감정노동을 파악해서 그동안의 획일적인 프로그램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행복과 건강을 유지하고 감성의 장애를 감소시키는 방안을 모색해야 됩니다. 이것이 제 결론입니다. 제가 긴 시간 떠드는데 긴 시간 이렇게 제 의견을 말했는데 결론. 자, 본 연구는 심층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전화를 통해서 조사됐기 때문에 비언어적인 반응까지는 관찰하지 못한 사실 한계가 있죠. 그래서 또한 조사자와 정서적인 교감, 내면의 심층적인 반응 유도도 어려운 점이 사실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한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저는 시사적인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십삼 주 이 편까지 호텔리어의 감정노동에서 제 논문에 대한 개인 의견을 드렸는데, 이 내용이 학문적인 어떤 공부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후에 회사에 취직을 해서 어려움이 있을 때 이걸 기억해서 지지 말고 이겨내라. 이겨내서 사회에서 성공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했고요. 삼 편에서 잠시 후에 만나기로 하겠습니다.